저는 부정부패의 상징이자 권력남용으로 한 고을을 치고 펴는 절대 권력자 사또가 될 거예요. 반가워. 방금 네가 사또가 되고 싶다고 했니? 네, 저는 꼭 사또가 되어서 비리의 상징이 되어 매일 주지육림의 삶을 누리겠어요. 그런데 아줌마는 누구세요? 어? 나는 사또가 되고 싶다는 불쌍한 어린 양, 아니 훌륭한 어린이들을 가르쳐주는 붉은 사풀 선생님이야. 빨간 펜? 입 닥치려무나. 네? 그러면 사또가 되기 위한 1단계! 사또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과거시험에 통과해야 해. 에? 대부분의 사또는 바보에다 일은 못하면서 권력을 휘두르는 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과거시험 합격을 해야 한다고요? 우리 어디를 받으려면 내셔널 해야겠지? 글쎄 공부를 해라! 몇 년 후. 오호호호, 진짜 거지 같은 세상. <laughs> 뭐라는 거니? 이제 중앙기관에 들어가서 뺑이 치면서 실무 경험을 쌓아야지. 앉아서 공부만 하던 놈을 그냥 바로 고을로 가서 관리하라고 하면 뭐 할 건데? 빌런도 능력과 노력이 들어가야 하는 더러운 세상. 중앙기관에서 존나 뺑이 치는 중. 이제 최종 선발로 왕이 선택한 자만이 사또가 될 수 있어. 어쨌든 최종 사또로 발령났구나. 축하해. 드디어 꿈을 이뤘구나. 야호, 신난다. 드디어 사또가 되기 위해 늘 입고 있던 이 구금복이 빛을 발하는구나. 그러고 보니 눈치를 못 채고 있었네. 너 왜 구금복을 입고 있냐? 예? 평소 구금복을 입는 사또는 눈만 떴다 하면 여진족이 널 잡아먹으려고 하는 위쪽 지방 사또들이나 왜구들이 곤방와 거리면서 쳐들어오는 경상도 지역 사또들이 입어. 그러다 보니 무관들이 가야 해. 방안에서 하늘천 따지 읽던 놈이 외적들이랑 가이가이 가능함? 네가 익힌 게 그냥 한문이 아니라 마법 천자문이었던 거임? 불어라 바람풍? 입고 싶으면 입어. 조금 미친놈으로 보일 뿐이야. 그러면 이제 어느 고을로 가면 될까요? 아, 내 고향에 걸리면 좋겠다. 어쨌든 발령지 떴으니까 이제 출발하자. 그런데 사또는 어느 정도 직급인가요? 사또는 특정한 관직을 말하는 게 아니라 지방관으로 파견된 정삼품 상계 이상을 전반적으로 부르는 존칭이야. 관리하는 도시의 규모가 다 다를 텐데 사또가 다 같은 직급인 줄 알았니? 사또도 다 급이 있는 거야. 그렇다고 자기 고을 사또들마다 아이고 종삼품 도호부사님, 아이고 병마절도사님 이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전반적으로 사또라고 부르는 거지. 뭐부터 하면 될까요? 뇌물받기? 주지육림의 삶? 심청이 데려다가 수청 들게 하기? 심청이는 미친 새끼야 춘향이겠지. 헷갈릴 걸 헷갈려야지. 왜 신데렐라한테 수청을 들라고 하지 그러냐? 사또는 할 일 존나 많아. 오늘 오전에는 15건의 민원 상담, 그리고 오후에는 4건의 재판이 있사옵니다. 미친놈아, 그러면 나 혼자서 입법, 사법, 행정을 다 도맡아서 하라고? 하나하나 전문화가 필요한 업무를 나 혼자서? 지방법원 지영장 겸 시장, 군수, 구청장 겸 향방대 대장 겸 경찰서장 겸 지방검찰청 지정창이라고? 첫뱅이 치십시오, 사또. 잠시 후. 이제 고을 돌아다니면서 시찰하셔야죠. 농사 상황도 보고 도로 제방 상태도 보고 뭐 고칠 것 없나 둘러도 보고. 일은 거지같이 많으면서 돈도 못 벌고 일은 많은데 박봉인 건 조선의 오랜 전통이란다. 이러니까 타락한 사또들이 나오지, 띠바.